안녕하세요, 미나주방입니다. 오늘은 야채가 듬뿍 들어간 유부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야채 손질을 먼저 하겠습니다. 야채는 지금 2인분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야채가 너무 많이 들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3분의 1 사이즈 정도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는 파란 부분을 조금 사용하겠습니다. 피망이 있으면 사용해도 되지만 집에 있는 야채들이 있으면 활용을 할 수 있으면 하시면 좋습니다. 굳이 꼭 피망을 고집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이런 오이를 넣는다든지 아삭아삭 맛있어요. 저는 버섯을 좋아해 가지고 버섯을 좀 많이 넣습니다. 야채를 볶아 보겠습니다. 올리브유를 조금만 두르겠습니다. 표고버섯을 먼저 볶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은 약간만. 같이 한꺼번에 넣어서 수분이 날아갈 수 있도록 센 불에서 빨리 볶아줍니다. 채소가 이 정도 볶아주면 되겠습니다. 이제 다 됐습니다. 야채를 섞어 보겠습니다. 밥은 2인분으로 한 공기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시중에서 산 유부초밥 안에 들어있는 소스와 재료는 같이 넣겠습니다. 흑임자와 통깨는 집에 있는 걸 좀 첨가하겠습니다. 유부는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려서 물기를 쪽 빼고 지금 사용하겠습니다. 그러면 찢어짐이 덜하고 벌려서 싸기가 좋습니다. 숟가락을 너무 큰 거 말고 조금 작은 숟가락을 이용해서 이걸 넣으시면 편리합니다. 안으로 이렇게 쑥 넣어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밑에까지 쑥 내려갑니다.
이렇게 유부초밥을 싸게 된 이유는 어릴 때 아이들이 야채를 잘 안 먹어서 유부초밥에 이렇게 싸주면 야채를 아주 잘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싸고 소풍 갈 때도 이렇게 많이 싸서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야채 유부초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몸에 좋은 야채를 듬뿍 넣어서 여러분도 싸 드셔보세요. 그럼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